이번에는 조경학과 친구들이랑 그 폼 만드는 연습을 한번 해봤고요. 모호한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재질은 없애고 클레이 모델로만 진행을 했고요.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라기보다는 한번 다양하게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는 이런 뭔가 지퍼 속의 비정형 영역을 표현하셨다고 했는데 이거를 너무 직설적이지 않으면서 완결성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정원보다는 좀 조형물에 가깝긴 하지만 해마는 원래 이런 식으로 주변의 물결이랑 같이 표현을 하셔서 나는 해마라는 거를 되게 공간적으로 좀 섬세하게 잘 푸신 것 같고요. 해마가 직접 헤엄치지 못하고 해류에 휩쓸려 다닌다는 설정을 가지고 뭐 재밌게 잘 푸신 것 같고, 그래스호퍼를 하셨네요. 보로노이로. 뭐 수직적인 planter, 건축, 경계가 약간 모호한 이런 느낌으로 하신 것 같은데 뭐 제가 grasshopper를 알려드리진 않았지만 하나를 가르치면 10개를 배우는 이런 배움의 궁극적인 목적이신 것 같고, 조금 라인으로 만드는 조형적인 감을 슬슬 잡아가시는 것 같아요. 느낌적인 느낌을 봤을 때, 그쵸? 그 통일성도 좋고, 이것도 되게 완전 비정형인데 그 전반적인 통일성을 유지하면서 되게 깔끔하게 잘 만드셨죠. 진짜 비정형이랑 완전 랜덤하게 막 한 거랑은 되게 달라요. 튀르키예에 있는 카파도키아라는 용암 바위를 깎아서 만든, 그쵸? 그런 모습으로 조형적인 거를 이런 비정형을 자유롭게 이렇게 막 돌리시면서 되게 안정적인 비례와 밸런스를 맞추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아주 깔끔하게 잘 하신 것 같고, 여기는 뭐 만드는 와중에 약간 non-scale인 것 같다고 물, 해파리에서 이렇게 물이 흐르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신 거죠. 해파리도 나오고 해마도 나오고, 원래 조경이라는 거는 좀 이렇게 다채로운 매력이 있는 거니까, 그죠? 원래는 조금 더 이렇게 물의 역동적으로 이런 해파리 디테일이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심플하게 조형적으로 그냥 하셨는데 뭐 날개 이런 거 복잡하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너무 미니멀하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결과적으로 좋은 형태를 만드는 거는 모티브를 잘 드러내면서 밸런스거든요. 밸런스. 디자인은 결국 밸런스란 말이에요. 그렇죠? 여기는 기억, 시간, 약간 주제가 좀 난해하긴 한 것 같아요. 주제가 철학적으로 깊이가 있는 거랑 추상적인 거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는 추상적인 거를 구체화시켜서 형태로 만들고 그 모티브를 전달을 하는 거니까 이 언어의 변환에서 그 전달력을 잘 가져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artistic한 작업을 하실 때는 모티브를 설정해서 그거를 말로 정리를 하고 전달력이 있는 형태로 구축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조금 더 발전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형태적인 밸런스와 이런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분수와 사원, 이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고 약간의 이질적인 것들을 잘 섞었는데 사원같이 보이기도 하고 분수같이 보이기도 한 그 중간점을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한쪽에 치우치거나 너무 직설적인 language가 필터가 안 되면 이 재해석의 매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뭐 복잡할 거 없어요. 되게 심플하게 그 레고 정원이신 거죠. language 자체가 되게 단순하고 되게 대중적인 언어니까 조금 더 디테일이나 이 레고 자체에서 더 디벨롭 잘 시켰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전반적인 이 밸런스는 좋은 것 같아요.
뭐 비움과 개방감, 유선형 이런 것들인데 이것도 지금 뭐 조형적인 밸런스나 이런 거 좋고 또 이 lunchbox를 사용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여요. 이런 것도 좋은데 그것도 너무 개념적인 언어들이다 보니까 제 건축과 과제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너무 개념적인 언어로 진행을 하다 보면 이 형태랑 잘 설명이 안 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뭐 그래요. 여기는 보로노이죠? 보로노이 가지고 이런 fountain 같은 느낌으로 좀 디벨롭 시키신 것 같은데 벚꽃을 모티브로 한 건 아니고 그 지금 자기의 봄날에 과제를 해야 되는 자기 황폐한 마음을 표현한 건가? 근데 약간 벚꽃잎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여러분 요새 그 지나다니면서 벚꽃 보면은 저게 이제 패치로 만들었는지 뭐 rebuild를 어떻게 한 건지 뭐 이런 식의 생각이 뭐 들지 않나요? 라이노적인 사고방식이 뭐 들지 않나? 저는 크랙이라고 읽고 벚꽃잎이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이분 그 가은 씨 같은 경우는 지난번 흑백요리사 과제에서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이런 감각을 소유하신 것 같은데 애니메이션에 나온 건가? 진격의 거인인가? 진격의 거인이구나. 그걸 되게 섬세하게 표현을 하셨고 이거 만들기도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을 텐데 이 스케일 자동으로 키워지는 게. 이 칼라트라바가 뉴욕에 만든 이거랑 지금 되게 비슷해요. 근데 이거를 보고 만든 게 아니지. 지금 라이노 파일에 분명히 그 진격의 거인 레퍼런스 있었잖아요. 신기한 게 뭔가 이렇게 완전히 다른 세계관이 하나로 통일되고 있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칼라트라바라고 생각을 했는데 라이노 파일 보고 재밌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여기는 저거예요. 그 LP 턴테이블을 약간 공간적인 느낌으로 바꾸신 건데, 아, 피아노 연주 공간이랑 뭐 LP랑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음악이나 이런 거를 하신 거구나. 근데 지금 막 밸런스가 아주 나쁘지는 않은데 그 지금 말씀하신 이런 내용들이 되게 핏하게 연결되지는 않은 거예요. 이런 뭔가 음악이라는 모티브를 할 때도 어떻게 보면 피아노랑 LP는 되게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섞어서 진행을 할 때는 되게 스무스한 연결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여기도 아슬아슬하게 좀 형태가 복잡하긴 한데 그래도 전반적인 밸런스가 뭐 잘 맞아서. 시계구나, 시계. 시계를 지금 형상화한 거구나. 시계가 가지고 있는 그 디자인적인 모티브를 바탕으로 평면 혹은 입면 쪽으로 이렇게 재해석을 한 거네요. 그렇죠? 막 딱 시계라는 느낌이 조금 더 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게 모티브의 재해석이라는 거는 너무 직설적이면 안 되지만 텍스트로 읽어야 이해되면 또 그것도 전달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재해석을 하긴 한 건데 시계를 이런 식으로 새롭게 해석을 했네. 이 느낌, 그 밸런스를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 시립대 건축가이신 수현 씨인데 건축에 기대한 그런 디테일들이 지금 나온 것 같아요. 본 파일을 보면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그렇죠? 엄청 디테일한 이런 폴리곤 모델을 바탕으로 다 contour를 비정형으로 짜가지고 되게 정성껏 만드셨어요. 정성껏. 저 contour를 개별적으로 따신 건지 뭐 그래스호퍼 쓰신 건지 뭐 그건 잘 모르겠지만 낙뢰 그 번개를 바탕으로 되게 조형적이면서 landscape다운 잘 전달하신 것 같고 이렇게 그런 제가 말씀드린 모티브의 밸런스를 되게 잘 잡으신 것 같아요. 분명히 낙뢰처럼 느껴지긴 하지만 낙뢰가 아니라 그걸 하나의 그 낙뢰가 떨어지는 필드, 그라운드로 재해석을 잘 하시죠. 밸런스 딱 좋게. 그렇죠?
그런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번에 그 나폴리 그거 마피아 상패 만드신 분인데, 그래서 불꽃, 그쵸? 이런 거를 잘 재밌게 표현하시려고 한 거 같은데 조금 하다만 느낌이 좀 있어. 저번에 그 나폴리 마피아 트로피만큼의 그 완성도는 아닌 것 같아요. 얇은 느낌 때문에 그런지 비슷한 language가 계속 반복이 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뭐 이것도 괜찮긴 한데 뭔가 디벨롭이 되다만 느낌이 있어요. 아마 제 생각에는 여기 이렇게 가운데 그냥 비어있는 느낌이 있어요. 이게 조금 가벼워 보이는 것 같아요. 그게 조금 더 공간적인 느낌으로 디벨롭 더 되면. 근데 어쨌건 이 강민 씨 같은 경우는 주제를 되게 창의적으로 잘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 문화적인 백그라운드가 좀 넓으신 것 같아요. 좋은 기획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가진 그 문화적인 다양성과 깊이거든요. 여기는 원래 그 피크민 월드시고요. 컬러링이 더 들어간 모습이 훨씬 더 귀엽죠. 왜냐면 그 피크민의 이런 막 아기자기한 느낌이 더 잘 사니까, 그렇죠? 근데 조금 형태에 집중해서 뭔가 조형적인 language를 만든다기보다는 진짜 그냥 피크민들 뛰어노는 정원을 좀 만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원래 저희 기획 자체는 정원을 만들기보다 정원을 구축할 수 있는 그런 조형적인 언어를 만드는 데 더 집중을 하려고 했던 거라서. 근데 그래도 뭐 전반적인 밸런스나 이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지난번 그 집 만드신 장지원 씨인데 시립대. 항상 이렇게 생각의 깊이나 이런 글이나 이런 게 되게 좋으신 것 같고, 공중정원, 이렇게 보아 노래 중에 공중정원이라고 있지 않나요? 그것도 약간 이런 느낌이지. 왕이 공주를 아끼는 그 선물이고, 원래 본 파일은 진짜 이 선물의 포장을 뜯는 이런 느낌으로 만드셨어요. 전반적인 조형적인 밸런스도 좋고, 지난번 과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깊이 있는 생각을 바탕으로 정성을 들여서 자기가 원하는 그 조형적인 밸런스를 잘 맞춰서 과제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뭐 포켓몬이었나 뭐였나? 지난번에 그 라이노 통구이 <laughs> 만드신 경희대 김다운 씨인데 이게 포켓몬이죠? 기본적으로 글 쓰시는 것도 그렇고 일단 다운 씨는 재치가 있는 것 같아요. 재치. 그러니까 재미가 있는 거랑 장난스러운 거랑 재치가 있는 거는 다르거든요. 재치가 있는 거는 조금 더 디자인적인 언어인 거지. 되게 펑키하게 발랄하고 그러면서 디자인 시각이 있는 방식으로 지금 계속 과제를 하고 계셔서 그 뉘앙스가 되게 통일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되게 좋은데, 저번 라이노 통구이는 사실 저는 그런 면에서 되게 완결성이 좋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조금 아쉬운 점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피크민처럼 조금 그냥 포켓몬 정원을 만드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이 재치발랄한 거를 language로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진짜 그냥 조금 미니 정원을 만든 느낌? 그래서 저희가 지금 계속 여러분 조경학과에서 하는 거는 그냥 이런 rhino 연습을 하는 게 아니고 정원을 만들고 공간을 만들고 조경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모티브를 그거에 맞게 language를 바꿔서 새롭게 구성을 하는 이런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그 다운 씨가 가진 재치와 성실함과 이런 특유의 독특한 이 색깔을 가지고 그런 language를 만드는 작업들을 해가시면 저는 되게 좋지 않을까. 여기는 그때 그 햄버거 만드신 재빈 씨고요. 입체적으로 조금 더 건축적인 공원을 만드셨다 이런 건데, 지금 조금 조형적인 language의 정체성이 애매한 것 같긴 해요. 이 contour를 바탕으로 수직적으로 디벨롭한 이런 건지 입체적인 건물처럼 만드신 건지, 특히나 이런 과제에서는 공간을 만든다는 느낌보다는 그 language를 구축한다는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조금 더 스타일을 잡는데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렁이. 그래요, 이거는 지렁이라는 느낌이 드네요. 형태만 봐서는 모를 것 같은데 여기 앞에 타이틀만 비 오는 날의 지렁이라고 붙여주면 충분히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 본 파일에는 이런 물에 잠긴 것도 표현이 됐었고, 그래서 뭐 그런 점들은 되게 단순하지만, 그렇죠? 명료하게 그 자기의 생각을 형태로. 여기는 본 파일에서는 이렇게 되게 플랫하면서도 뭔가 역동적이고 다이나믹하게 플레인의 밸런스를 잘 잡으셨고, 혼란함, 지금 뭔가 이렇게 비비 꼬인 느낌, 요새 뭔가 정치적인 혼란스러움을 잘 조형적인 언어로 표현을 하신 것 같고, 뭐 흐르다 보면 또 이렇게 평탄한 지형이 나오겠죠. 그쵸? 이거 저거 엑소예요, 엑소. 이 엑소 마크 맞죠, 이거? 저는 뭐 엑소를 잘 모르긴 하지만 그 엑소를 기념하는 그런 정원을 만드셨다는 이런 뭐. 근데 이것도 너무 막 아이돌 아이돌 느낌이 안 나게 엑소의 그런 symbolic한 것들이 들어가긴 했지만 또 적당히 밸런스를 맞추시면서 그 육각형을 공간으로 잘 디벨롭 하신 것 같아요. 지난번 카레곰 만드신 그 은빈 씨인데요. 왜 건축과 과제 중에서 건축이라는 글씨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던 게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정원이라는 글씨를 가지고 뭔가 fountain 이런 memorial? 분수 광장? 분수 정원? 뭐 이런 거를 만드셨는데, 카레곰 요리에서도 봤듯이 그 여기도 생각이나 이런 컨셉을 잡는 거에 대한 자기만의 고유한 관점이나 스타일이 있으신 것 같고, 특히 제가 요거는 조금 재밌었던 게 그 일반 정원이라기보다는 전통 정원을 지금 모티브로 이렇게 형상화한 거라서 낙산공원의 이런 느낌도 있고, 근데 이 자체가 조금 공간적인 성격은 좀 몇 가지가 좀 혼합된 것 같긴 해요. 하나로 잘 통일된 것 같죠. 근데 지금 글을 보시면 뭐 낙산공원도 있고 뭐 글씨도 있고 뭐 산책도 있고 이렇게 잘 밸런스를 맞추기 어려운 여러 가지가 섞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긴 한데, 그 독특한 컨셉을 찾는 자기 고유한 캐릭터가 좋으신 것 같고, 더 밸런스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이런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마지막 기타는 이게 뭐 본인이 기타랑 음악을 좋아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이 펜더 기타의 스케일을 키워서 앉을 수 있는 공간처럼 만드셨는데, 사실 이번 과제의 취지랑 그렇게 잘 맞아떨어지는 방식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전반적인 완성도나 정성이 좋아서 제가 한번 큰 스케일을 줄이거나 작은 스케일을 키워서 다른 식의 환기를 주는 미술에서 많이 예전에 사용했던 그런 화법인데, 이렇게 그냥 스케일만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추상화를 거쳐서 이 기타를 베이스로 한 혹은 이 기타의 선율이나 뭐 음파 이런 걸 바탕으로 한 조금 더 추상화된 공간 언어를 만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이상으로 형상과 정원이라는 라이노 30차 과제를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생각을 언어로 치환해서 형태로 만드는, 구축하는 이런 재밌는 연습을 했던 것 같고, 관점이나 이런 그 모티브를 language로 바꾸는 방식을 가지고 정원 수업이나 공원 수업에서 더 잘 그걸 그 스케일에 맞게 디벨롭 시키시면 훨씬 재밌는 자기만의 공간, 자기만의 정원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한 좋은 연습이 되셨으면 좋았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